안녕하세요, 갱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몬님과 교환을 했는데요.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교환 전 후기는 못 올렸어요. 이거 물이 흘러가지고 젖었어요. 그래서 찢길 뻔했는데 다행히 또 있고요. 여긴 붙여져 있는 도구, 도구가 많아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건 다음에 고 이거는 와플 복제본 같은데, 오 진짜 예쁘다. 이건 와플 복제본이에요. 풀점으로 만든 거래요. 풀점 제작이고요. 그리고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이거는 교환 물품인데요. 이렇게 있는 거고, 두께샷, 전체샷, 속샷, 우르르샷. 레몬, 레몬아 잘 쓸게. 아, 이거는 빙수 그릇이래요. 뭐지 이거 그, 그건데? 뚜껑? 아닌가? 오! 케이크 시트. 진짜 예쁘다. 와, 어떻게 만들었지? 그리고 이건 목걸이. 덤, 목걸이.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강아지가 짖었어요. 이거는 생크림 와플 디아이와이고요. 이렇게 있는 건데, 우와, 신기하네. <laughs> 바니쉬도 있고, 그리고 이건 매콤 달콤 불고기 디아이와이고요. 이거는 그릇, 레진 등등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그 뭐지, 물감이 개인 준비물이래요. 그리고 케이크 시트, 빙수 그릇. 그리고 이거는 토핑 믹스. 이거는 딸기 토핑이고, 이거는 지우개 토핑. 이거는 햄? 햄? 이거는 사과 같은데요? 아, 이거는 고퀄, 이건 네, 이런 거고. 수제. 그리고 헐, 단면도 진짜 필요했는데 단면도 잘 쓸게. 그리고 닭가슴살 샐러드 디아이와이 우드락. 그리고 이거는 그릇이 이걸 못 봐가지고 생긴 거지. 아, 풀점. 아, 풀점, 풀점.
그리고 이제 덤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있는 건데요. 정리하고 올게요. 고요. 이렇게 있는데 어, 여러 가지래요. 이거는 교환 전 후기는 안 올렸어요. 어, 우와. 마감재? 마감재가 뭐지? 마감재가 뭐죠? 에, 잘 몰라가지고. 이거 어, 붙여줬어. Toilet paper. 헐, 완전 많이 줬어. 대량. 액체. 액체 세트 같아요. 어, 체크리스트 없나? 체크리스트? 아, 안 넣었다 했지. 휘핑크림. 그리고 목공풀 소량. 이 휘핑크림, 이거 뭔가 얘글씨 같지가 않은데? 시장자가. 이거는 셀 것 같아서 이렇게 했나보다. 이렇게 하고 액체 세트. 그리고 이건 고퀄 토핑. 이거는 와플 복제본 천점으로 만든 것 같아요. 복제본. 그리고 이거는 똥꿀. 똥꿀 토핑. 음, 당면 그거고. 우와. 이거는 메모지. 메모지. 그리고 이건 뭐 면봉 이쑤시개. 연출지. 그리고 소소한 덤이네요. 좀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건 생모래인데 제가 이걸 되게 갖고 싶어 했어요. 근데 이게 없어가지고 돌아다녔는데 받았다. 고마워, 잘 쓸게. 이거 제가 이게 있거든요. 이 색깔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네 개 생겼고요. 사러 갈 거예요, 조만간. 조만간 사러 갈 것 같아요. 꼭 이렇게 놓도록 하고요. 비누종이. 뭐지? 향인가? 냄새는 그닥 안 나는데? 비누인가 봐요. 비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고무줄은 왜 넣었죠? 왜 넣었지? 아, 당면. 당면.
그리고 또 있어? 천장 극소량 그 글라스 데코. 음, 아, 이거 오피피 종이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요. 글라스 데코. 제가 이제 교환을 받을게요. 교환을 우체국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요. 뭐야? 이렇게 받았는데 정말 잘 받았어요. 이렇게 하면 두께샷이 완전 많거든요. 또 이 정도 담겼어요. 네, 이렇게 해서 레몬님과의 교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